어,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어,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과 함께 바다를 건너서 갈릴리 반대편으로 지금 당도하십니다. 그곳은 거라사인의 땅입니다. 이방인의 지역이에요. 이방인의 지역에는 유대인들은 가기 꺼리는 곳입니다. 율법적으로도 부정한 곳이기도 했고 또 문화적으로 큰 차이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더불어서 또 배를 타고 풍랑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갈릴리를 건너서 도착했을까요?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렀다. 유대인이 꺼리는 이곳은 문화적으로 낯선 곳이죠. 왜 그런데 예수님은 그곳에 굳이 가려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오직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 포기한 자, 그리고 세상이 버린 자, 그들에게조차 향하고 있고 그들을 한 사람에게 찾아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찾아가신 그곳에 오늘 또 함께, 우리도 함께 동행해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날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그 사랑을 따라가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갈릴리 맞은편의 당도의 배에 내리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새한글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땅에 내리시자 그 도시에 속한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다. 그는 귀신 붙은 사람이었다 말합니다. 이 사람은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집도 없습니다. 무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공동묘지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살아있기는 하지만 무덤 가운데 살아갔다는 것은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죽은 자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완전히 단절된 인생, 관계적으로도 완전히 깨진 인생, 이보다 더 철저하게 소외된 삶, 고립된 삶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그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아요. 문제 덩어리 취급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합니까? 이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사람들은 그를 묶었습니다. 그리고 격리했어요. 통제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회복입니다. 치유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사람을 문제 인물로 분류하고 제거하려고 한 것입니다. 제가 십칠 년 전에 신대원에 입학하고 처음 맡게 된 목회자의 길은 어, 초등부 사역이었습니다. 삼, 사 학년 아이들을 지도하는 교육 전도사였어요. 그런데 한 아이가 예배 시간에도 여기저기 막 뛰어다니고 또 선생님들에게도 통제가 안 되는 그런 아이가 있었습니다. 저도 감당이 안 되는 어린 아이였습니다. 뭐 지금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막 목회자의 길을 처음 딛게 된 교육전도사가 그 아이를 감당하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연륜 있는 한 선생님께서 그 아이를 붙잡고 따로 이렇게 대화를 시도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얘기를 들어주시고 또, 어, 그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또 그것들을 채워줍니다. 어느 순간에 이렇게 순한 양처럼 변해 있어요. 말씀에 집중하고 또 예배에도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어, 변화되는 것들이 눈에 보입니다. 십칠 년이 지난 지금은 청년이겠죠. 어, 그 아이가, 어, 지금 십칠 년 전에 자기 자신과 같은 아이들을 또 지도하는 선생님으로 서, 서 있다는, 어, 소식을 전해 듣고 참 하나님의 일은 참 놀랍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문제로 보면 여러분 끝까지 문제로 남습니다. 하지만 이름을 불러주고 인격으로 대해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면 그때부터 회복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에게 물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 질문은 단순히 그 사람에 대해서 정보를 얻기 위한 질문이 아니에요. 이름을 묻는 것은 인격체로 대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정체성을 회복시키는 첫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그를 어떤 취급했습니까? 미친 사람 취급했어요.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라 불렀을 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불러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 사람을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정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은혜의 출발점, 회복의 출발점인 셈입니다. 네가 무엇이냐 하는 물음에 그 귀신 들린 사람은 자기의 이름을 말하는 대신에 군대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레기온, 이렇게 말해요. 로마 군대의 군대 편제를 말합니다. 우리나라 군대 편제는 뭐 분대, 소대, 중대, 대대, 뭐 연대, 사단 뭐 이런 어, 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로마의 군대 편제 레기온은 가장 큰 부대를 말합니다. 시기에 따라 좀 다르지만 레기온은 삼천 명의 병력을 뜻하기도 하고 또 육천 명까지도 해당하는 아주 큰 부대 병력이에요. 그러면 군대라고 말한 이 말 뜻은 무엇입니까? 군대와 같은 큰 귀신들이 한 사람을 점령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귀는 이 사람의 정체성을 완전히 뺏어버렸습니다. 사람을 익명화시켰어요. 자기 이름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사람을 회복시켜 나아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 군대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봐요. 그래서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저에게 무저갱으로 내려가라 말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무저갱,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를 뜻하지요. 그럼 우리가 아무리 깊은 구덩이를 파도 밑바닥은 있게 마련 아닙니까? 그런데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라는 뜻은 지옥을 뜻하게 되겠지요. 그곳으로 들어가지 말라 간구하면서 근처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하죠. 예수님께서는 그 요청을 허락하십니다. 그 결과 돼지떼가 벼랑으로 돌진해서 호수에 떨어져 숨이 막혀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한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서 바다를 건너오셨어요. 그리고 귀신 들린 인생, 귀신에 붙잡힌 바 된 이 인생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군대 귀신을 물속에 수장시켜 버리셨습니다. 이 장면은 출애굽기의 홍해 사건과 오버랩 되지요. 이스라엘을 놓아주기로 작정한 바로는 금세 변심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힘차게 쫓아와요. 추격해 갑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가 막혀 있고 뒤에는 맹렬하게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 옵니다. 앞뒤가 꽉 막혀 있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홍해 바다를 갈라주셨고 마른 땅을 안전하게 다 건너도록 하신 후에 쫓아오는 바로의 군대를 홍해 바다에 수장시켜 버리셨습니다. 귀신의 군대는 한 사람을 장악하고 있다가 예수님의 명령으로 물속에 빠져 수장이 되었죠. 단지 개인의 구원 사건이 아니라 영적인 출애굽 사건입니다. 바로의 맹렬한 군대를 홍해를 갈라주셔서 자유를 얻게 해주셨던 것처럼 귀신의 권세 가운데 붙잡힌 인생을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셔서 회복된 한 사람으로 새롭게 탄생시켜 주셨던 것처럼 이 출애굽의 사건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도 그리고 오늘날에도 계속 진행되어야 될 사역입니다. 혹시 우리 가족 가운데 이 출애굽의 사건을 회복해야 될, 경험해야 될 지체가 누가 있습니까? 여전히 세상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그 영혼은 누가 있습니까? 놀라운 구원의 사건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사람들이 달려와서 귀신 들렸던 사람을 봅니다. 이전의 모습이라면 옷을 다 벗고 있고 또 쇠사슬에 묶여 있고 때로는 큰 소리를 지르며 미친 사람처럼 떠드는 모습을 상상했을 텐데 지금은 옷을 다 갖춰 입고 온전한 상태로 지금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정상이라면 이 회복의 사건을 보고 놀라워했어야 했습니다.
기뻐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두려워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에게 어떻게 요청하고 있습니까? 삼십칠 절에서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정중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왜 여기 와서 우리가 원치도 않았는데 지금 이 사람 고쳐, 고치셨습니까? 따져 묻듯이 여기서 떠나십시오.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왜 놀라지 않고 기뻐하지 않고 두려워하면서 떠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돼지떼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구원보다 자신의 경제적 손실이 더 크게 느껴졌던 거예요. 자신의 재산에 막대한 피해를 입은 것만 눈에 보입니다. 한 사람의 해방은 대수롭지 않게 다가와요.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여러분은 놀라워합니까? 기뻐합니까? 아니면 여기 이방인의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처럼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내가 만약 이 돼지떼의 주인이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당연히 한 영혼이 살아난 것이 기쁘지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돼지떼의 주인으로 한번 자신을 대입해 보십시오. 그랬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오늘날에도 우리는 비슷한 갈림길에 섭니다. 한 영혼의 회복에 관심이 있습니까? 다음 세대의 양육에 우리는 집중하고 있습니까? 공동체의 한 사람이 변화되는 것에 우리의 온갖 관심과 집중이 쏟아지고 있습니까? 혹시 여기에 아까워하지는 않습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 제가 부임했을 때만 해도 어린이 부서 한 명, 청소년 부서 한 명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었, 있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어린이 부서 세 명, 청소년 부서 세 명, 삼백 퍼센트씩 부흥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코로나 전에 끊어졌던 여름 신앙수련회 성경학교가 다시 부활했습니다. 세 명으로 뭔 성경학교를 해요? 그냥 큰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 수련회 위탁해서 은혜 받고 오면 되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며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한 영혼의 회복을 위한 우리 공동체의 마음이에요.
나눔실 어린이 부서 예배실에 지난 주간에 에어컨이 설치가 됐습니다. 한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성도들의 수에 비하면 우리 청소년부, 어린이부 너무나도 미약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뭘 투자할 수 있어? 이렇게 아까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영혼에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땅에서 뭔가 가진 것 같고 이제 편안해 보이고 그러면 뭐합니까? 우리의 영혼이 죽어 있다면 무엇이 유익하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귀신 나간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예수님 발치에 머물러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하고 그곳에 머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새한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동안 집에 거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잖아요. 마을에서도 쫓겨갔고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았던 처지 아니었습니까? 공동묘지에 살아가도록 내몰려 있었던 처지 아닙니까? 그런데 온전해지게 되니까 이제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아직 회복이 완전히 이루어진 것은 아니지만 그 관계 회복의 출발점에 서 있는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관계 회복의 출발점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대를 위해 해주신 일을 다 이야기하세요. 먼저 가족들에게 이야기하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라고 보내시기 전에 잃어버렸던 공동체로 다시 돌아가는 길을 안내해 주셨고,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소식이 한 사람에게, 한 사람의 영혼 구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 그리고 함께 회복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몸도 회복되고 정신도 회복될 뿐만 아니라 깨어졌던 관계까지도 회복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한 구원의 역사인 것이죠. 이 얼마나 총체적인 구원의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가족에게 돌아가 일어난 일들을 다 이야기했을 거예요. 가슴이 벅찹니다. 흥분으로 가득 차서 자랑했을 거예요. 이렇게 그를 이방 땅에서 첫 번째 복음 전도자로 세우십니다. 회복된 자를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세요. 그를 들어 보내십니다.
어릴 때 문제아로 낙인 찍어서 예배자에서 배제했다면 그는 평생 문제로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격적으로 대하고 초청했을 때, 하나님의 예배자로 초청했을 때 변화되고 이제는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용된 그 아이의 삶처럼 한 사람을 우리는 문제아로 낙인 찍고 그는 이런 아이야 라고 딱지를 떼어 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가능성을 보고 한 영혼을 바라보며 인격적으로 대해 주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정하고 그를 대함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대하고 우리 공동체 일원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대하고 그리고 앞으로 오게 될 우리 공동체 예배 가운데 나오게 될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두 팔 벌려 대할 때 주님께서 새로운 사람을 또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새롭게 일꾼으로 부르시고 사명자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단지 귀신 들린 사람의 회복의 이야기만이 아니에요. 오늘은 교회학교 교사 주일입니다. 우리가 섬기고 있는 아이 한 명 한 명이 앞으로 오게 될 발걸음을 한, 할 청소년, 어린이들 한 명 한 명이 어쩌면 무덤 사이에서 관계의 단절로 지금 다 아이들이 핸드폰만 들여보, 들여다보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가족 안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대화가 끊어진 이 세대 가운데 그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의 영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무덤 사이에서 옷을 입지 못한 채 헤매고 있는 영혼일 수도 있어요. 세상은 이 아이들에게 문제가 많다, 집중 못한다, 말 안 듣는다 이렇게 낙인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아이들에게 묻습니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하라. 문제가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대해 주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 아이가 회복될 때 그 아이는 다음 세대를 살리는 복음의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한 사람을 위해 바다를 건너셨어요. 무덤에 거하며 이름조차 잃은 그 한 사람을 위해 돼지떼를 잃어버릴 것을 감수하시고 또 그곳의 사람들에게 거절당할 것도 아시면서 찾아가셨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바다를 건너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세요. 우리의 가정에 방문하십니다. 우리 공동체에, 우리 교회 학교에 찾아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의 새 출애굽 사역에 함께 동참하십시다. 돼지를 택하는 자가 아니라 해방을 택하는 자가 되십시다. 사람을 묶는 자가 아니라 이름을 불러주는 자가 되십시다. 특별히 교사로 부름받은 여러분, 회복의 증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큰 일을 여러분이 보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다음 세대를 살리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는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이방 땅 거라사의 한 사람을 위해 바다를 건너가신 그 사랑을 말씀을 통해 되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외면하고 묶어버린 자를 주님은 이름으로 불러 회복시키시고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주십니다. 그 회복의 은혜가 오늘 우리 삶에도 충만하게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 교사주일을 맞아 주님께 간구합니다. 다음 세대를 섬기는 교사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더하시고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해 주옵소서. 돼지를 택하지 않고 해방을 선택하게 하시며 예수님의 발치에 앉는 믿음의 자리에 우리도 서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